네, 그래서 앞으로 대당 이백에 기계 넣어드릴 거고,
어, 고마워.
예, 필요하면 기술자도 불러드리겠습니다.
아따, 그렇게 싸게 줘도 되겠는가, 장 사장?
뭐 장 사장이 그렇게만 해준다면야 어, 우리야 해피하지, 안 그래? <laughs>
이거 뭐 준다고 넙죽넙죽 다 받아 처먹어도 될라나 모르겠네. 상도 새끼 확 돼져버린 거 보면. 다들 몸 조심해. 우리 동수 칼 맞은 뒤로 상도 새끼 돼져버리고 그 밑에 있는 놈도 얼마 전부터 안 보인다잖아.
그만하시고 식사하세요.
너 상도한테 부주 엄청 했다며? 역시 우리 동수가 의리가 최고야, 최고. <laughs> 나 죽어도 좀 많이 해줘. 어? <laughs>
내가 씨발 그냥 쳐 드시라는데 왜 자꾸 말을 말을 자꾸 해. 형님 이거 좋은 자리에서 분위기가 이게 뭡니까 지금? 예? 아니 동생이 형님들 생각해가지고 챙겨준다는데 왜 자꾸 쳐 드시라고.